아, 돈 벌려고 아침부터 막 지옥철 타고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고, 우리는 하루 중에서 돈 벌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을 쓰고 있는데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대학 이 학년 때 아, 돈을 벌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휴학을 하고 학교를 다니면서 그 컴퓨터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컴퓨터가 뭐 보급률이 굉장히 적었기 때문에 십육 비트, 이팔육, 삼팔육, 사팔육 업그레이드 되면서 컴퓨터 판매가 무지하게 많이 팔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그 시절부터 이렇게 살아온 이야기와 더불어서 정말 손쉽게 돈 벌 수 있는데 정말 어려운 제휴마케팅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휴마케팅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은데, 간단한 상식으로 물건을 파는 사람과 소비자를 중개해주는 역할, 뭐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간단하죠. 내가 재고를 가지고 있을 필요도 없고, 물건을 판매하기 위해서 시달릴 필요 없고, 고객으로부터의 씨에스도 없으니까 정말 이것만한 일이 없습니다. 그걸 하면서 저도 재작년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월, 월 천만 원, 오백만 원, 칠백만 원, 뭐 팔백만 원, 뭐 이, 이 정도 수익을 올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보험 상품을 블로그에 걸어놓고 링크만 걸어놓으면 수익 구조가 이루어지는 그런 구조인데, 어, 여기도 수익을 보면 뭐 이렇게 사, 일월 달에 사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날이 있죠. 이럴 때 이제 멘붕이 옵니다. 다시 부활해 가지고 팔월 달에, 아, 구백삼십육만 오천 원, 아, 그리고 구월 달에, 시월 달에 이렇게 하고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뭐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 그러면 지금은 뭐 하고 있냐? 아, 지금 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지금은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프리랜서 비슷하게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 얘기를 오늘 병행해서 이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 년 전에 뭐 제가 제휴마케팅에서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다 해가지고 그 시절이 굉장히 영원할 것 같아도 이 인터넷 텀은 굉장히 짧고 변화무쌍하고, 그리고 오늘 굉장히 이야기가 끝난다면은 딱 한 가지 얻을 것이 있는데, 나 자신으로부터의 힐링, 나 자신을 컨트롤하는 방법. 안 그러면 멘붕 빠져서 다 죽습니다. 요즘에 뭐 유튜버 뭐 많이들 하시는데, 오르려고 하는 삶보다 나 자신을 컨트롤하지 않으면은 정말 위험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어, 제가 인터넷이라는 부분에 발을 들인 것은 이십 대 초반, 아, 그러니까 대학 이 학년 때부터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십 년 단위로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는 컴퓨터 판매를 했고, 삼십에서 사십까지는 인터넷 쇼핑몰을 했고, 사십에서 오십까지는 블로그 마케팅을 했습니다.
이 부분 안에 제휴마케팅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사실 컴퓨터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제 복잡 다난한 일들은 많았는데 수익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인터넷 쇼핑몰을 알게 됐는데, 인터넷 쇼핑몰은 말 그대로 노다지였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티비에서 뭐가 좋다, 뭐 홈쇼핑에서 막 죽어가는 사람도 살리고 다 빠졌던 머리카락도 뭐 그냥 비누 한번 사용했는데 그냥 후다닥 나고 뭐 이런 시장이었기 때문에 인터넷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뭐 활성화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사이트 그냥 홈페이지만 하나 만들어서 그냥 무료로 등록하면은 상위에 노출되는 그런 시절에 저는 살아왔으니까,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시절이 아, 그 시절이면 누구나 돈 벌었겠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 나름대로 또 굉장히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리눅스를 공부해가지고 하이텔 전리한 시절에 사설 비비에스를 운영했다든가, 뭐 인터넷 쇼핑몰을 만들어가지고 뭐 전혀 팔리지도 않는 부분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또 버텨왔고, 그러다가 이제 아이템을 하나를 잡아가지고 이제 판매해서 대박을 이뤘던 그런 적이 있는데요. 아, 인터넷 쇼핑몰을 하다 보니까 이제 물건 매입을 한, 뭐 중국에서 만약에 물건을 가져온다면 한 열 가지 중에서 두 가지는 성공하고 여덟 가지는 실패를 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위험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고, 내가 물건을 굳이 팔 필요가 뭐가 있을까? 내 인터넷 실력이면은 차라리, 아, 중개해주는 역할만 해도 충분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시작한 것이 제휴마케팅입니다. 그러면 광고주가 있어야 소비자하고 연결을 해주는 중간에서 마진을 챙길 것인데, 그 부분을 해주는 것이 제휴마케팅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있는데요. 제휴마케팅에서 그 당시에 이제 가장 컸던 곳이 링크프라이스라는 곳입니다. 링크, 지금은 이제 조금 명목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 요즘에는 이제 선택과 집중, 한 가지 분야의 전문가, 네이버에서 요구하는 거와 거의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꽃배달, 내가 꽃집을 차릴 필요 없이 꽃배달을 내 블로그에다 링크 시켜놓고 소비자에게 연결만 시켜주면 되는 구조. 사무용품도 그렇고, 여행사도 그렇고, 보험도 그렇고, 대출도 그렇고, 모든 부분이 다 연결만 시켜주면은 그냥 수입이 발생했습니다. 링크프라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누적 수익이 오백팔십만 원 이렇게 보이는데요. 오백팔십만 원 수익이 거의 첫 해에 그냥 거의 달성한 것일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 부분에 집중할 이유가 없었죠. 옥션에 연결을 시켜주면 제휴마케팅 수수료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요즘에 뭐 쿠팡 파트너스 뭐 이렇게 하는데, 쿠팡 파트너스 물건 하나 파는데 수수료 나한테 얼마 떨어질까요? 굉장히 적습니다. 씨피씨라는 부분을 이제 연구를 해봐야 하는데요. 이 모든 부분은 같습니다. 광고주가 광고비를 많이 내는 곳에 이익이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금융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관심을 둔 곳이 금융이었습니다. 원래 대출 쪽을 관심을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규제도 있고 또 누군가의 도움이 되는 부분으로 이제 조금 글을 풀어나가고 싶어가지고 보험 쪽을 했는데, 뭐 그 당시만 하더라도 보험 시장이 보험 설계사에 의해서 많이 좌우가 됐는데 그 부분을 좀 탈피해가지고 인터넷으로 다이렉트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쓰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만나게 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연결시켜, 블로그에 글을 쓰고 연결시켜주고 나는 정보를 제공하고, 아, 그렇다고 뭐 논 것이 아니라 열심히 저 보험, 보험 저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어, 십 년간을 저는 제휴마케팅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어, 가장 정점에 있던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 실적은 조금 한번 더 자세히 한번 볼까요? 팔월 달에, 아, 구백삼십육만 오천 원. 자, 이게 딱 한 사이트입니다. 저는 이 인터넷 블로그 마케팅을 하면서는 절대 한 곳에 뭐 주식 경험도 있죠. 어, 절대로 한 주머니, 한 곳에 뭐 몰빵 투자하지 말라. 아, 분산 투자를 해라. 이따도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분산 투자가 왜 중요하냐? 멘붕이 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구백만 원, 월 이 한 사이트에서 구백만 원, 뭐 칠백만 원, 뭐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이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 이만 삼천 원. 이거 견딜 수 있겠습니까? 칠월, 팔월은 수익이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이걸 감지해 가지고 그 다음에, 어, 저를 필요로 하는 곳에 지금 이제 자문 형식으로 이제 들어가서 일을 해주고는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개발하지 않으면 사실 이거 견뎌내기 힘듭니다. 월 천만 원씩 나오는 구조. 천만 원짜리가 제가 블로그가 한 이십 개 정도를 운영하는데 나락으로 떨어지는 순간들, 저품질 블로그, 네이버에서 파워, 파워 블로거? 어, 파워 블로거. 저는 뭐 파워 블로거라고 어, 뭐 아직까지 생각도 않고 뭐 표현을 안 하는데, 하여간에 제가 아는 지인들에게는 밥 많이 얻어먹고 어디 가서 밥 걱정하지 않고 홈페이지 하나 만들어주고 블로그에 글 하나 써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수익이 벅벅벅벅 이렇게 올라왔던 그런 부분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보면 알듯이, 음, 여기 상위에 아직까지도 블로그 마케팅이 아무리 다 뭐 망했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도, 어, 월 천만 원 이상씩 버는 제휴마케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도 뭐 여기 상위에 항시 랭크가 돼가지고, 어, 서울 뭐 본사에 이제 올라가서 뭐 상위 열 명을 위한 뭐 밤, 뭐 그러면 이제 요런 음식들 이제 쫙 나오죠.
제휴마케터는 이제 시장이 블로그가 이제 블로그도 광고하는 시대입니다. 광고하는 시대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 다음 시장은 무엇인가? 컴퓨터 판매, 인터넷 쇼핑몰, 블로그 마케팅. 그 다음 시장은 물론 유튜버겠죠. 지금 유튜버를 이렇게 찍고 있지만은 유튜버 제가 구독자가 지금 오천 명에 이제 거의 육박해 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물어봅니다. 아, 어떻게 하면 뭐 유튜버 구독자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까? 사실 요거 저 십 년 됐습니다. 십 년 동안 오천 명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제 블로그는 그냥 글 하나 작성하는데 한 삼십 분이면 어, 네이버 메인에 이제 올라왔던 부분이니까. 그리고 아직까지도 어, 제휴마케팅은 뭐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부분에 아직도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월 천만 원 정도 이렇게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단지 그 단계를 내가 그 안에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물론 올리면 그냥 상위에 올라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관심이 없을 뿐이에요. 그냥 반에서 그러니까 뭐 삼십 등, 오십 등 하는 사람들은 네이버 순위가 지금 어떻게 오늘 돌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일, 이, 삼 위에 있는 사람들은 매일마다 치열한 전쟁터거든요. 그 안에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고, 제휴마케팅 마지막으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어, 이십 대나 삼십 대에 이제 유튜버가 되겠다고 이제 뛰어드는 분들도 있고, 뭐 구독자 수가 십만 명, 이십만 명 막 늘어나서 아, 이걸 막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십만 명, 삼십만 명이라도 지속적이지 못하고 이게 쇠퇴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그 좌절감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대가 되어서 다른 삶을 찾으려고 하는데 이미 나이 때문에 이제 다른 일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수익 구조를 만들어 놓는 구조. 저 같은 경우는 대리운전 전화번호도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퀵서비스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대리운전 이 전화번호, 아, 그 전화번호로 들어오는 수입은 다 제 겁니다. 그게 제휴마케팅의 하나입니다. 모든 부분이 마찬가지. 퀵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익 구조는 다 나누는 구조입니다. 영업을 하는 거, 광고를 해주는 거, 중간에서 매개 역할을 해주는 거, 이런 구조를 많이 만들어 나가는 거, 그것이 제휴마케터가 살 길이고, 그래야 블로그 마케팅에서 어느 한순간에 천만 원 나오던 부분이 나락으로 떨어지더라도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수순을 또 준비하면 됩니다. 다음에는 분명 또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 이 모든 부분은 시간 투자입니다.
제휴마케팅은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내가 물건을 만들 필요도 없고 내가 물건을 팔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그 중간적 역할을 어떻게 해나가는가, 그 부분만 컨셉을 딱 잡는다면 제휴마케팅은 분명 아직도 그리고 앞으로도 뭐 이건 영원할 것입니다. 옛날에도 그랬잖아요. 중간에서 중개해주는 역할을 하면은 아, 수고했다고 하고 수수료 주는 거죠. 지금도 단지 이제 소비자들이 옛날처럼 그냥 이렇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주어야 합니다. 유튜버도 좋은 정보를 줬을 때 수익을 안겨줍니다. 요즘 소비자들은 그러니까 옛날 같은 그 부분이 아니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된 소비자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답을 찾는데 조금 더 시간이 빨라질 것입니다.
항상 영상을 만들고 나면 뿌듯하다가 영상을 재생하고 나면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낍니다. 구독해달라고 구걸도 하고 싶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아쉬움에 선뜻 이야기도 잘 꺼내지 못합니다. 그래도 한번 구독하기 한번 요청해 봅니다. 나눌맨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좀 더 다양한 일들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눔의 아이콘 나눌맨. 아직은 서투르지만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나눌맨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제 얼굴 누르면 구독하기가 나옵니다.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좌우측에는 제가 관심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놓은 것입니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